자연스럽게 수업 잘 진행하고 아이들 있는 것처럼 잘 하셨어요. 그다음에 애들 이름도 이제 잘 외우시고 있는데 고루고루 불러주시면 더 좋거든요. 그래서 한 아이의 이름이 계속적으로 나오면 그 아이하고 상호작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애들은 분명히 보시면 20명, 25명으로 지금 제시가 되잖아요. 그래서 최소한 5명 정도는 이름을 외워서 다양한 애들 이름이 나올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돌 그룹으로 어떤 사람들은 외워요. 저희 때는 비스트가 되게 알아요? <laughs> 김두준이랑 <laughs> 요섭이랑 막 그런 애들 저는 외워가지고 하고, 또 실습 때 또 알았던 애들 이름 또 해가지고 하기도 하고 그랬거든요. 아니면 또 짱구에 나오는 애들 저런 이름들 입에 좀 붙는 애들, 네, 해가지고 짱구, 훈이, 뭐 철수, 유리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, 그 다음에 동영상 촬영하는 거는 되게 중요하거든요. 내 습관 파악하는 데 도움이 돼요. 그래서 내 장점하고 단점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미소를 잘 짓는다거나 차분하게 진행을 하는 점은 더욱 강화를 하시고, 말이 너무 빠르거나 내가 숨이 차 한다면 조금 더 천천히 하도록 하시고, 그리고 불필요한 단어를 많이 사용한다면 좀 줄이고, 그래서 또는 뭐 이런 단어들. 그다음에 기출문제는 진짜 이제 1차 시험 보셔서 알겠지만 기출문제는 정말 보고 또 봐도 과하지 않고 잘 보시고, 그 문제를 만약에 내가 내년에, 아니, 올해 이제 이 문제가 나온다면 나 같으면 어떻게 출제를 할까, 그런 쪽으로 생각을 많이 해보시면 도움이 돼요. 그다음에 시간 조절하는 게 중요한데, 거의 이제 가면 면접관님들은 막 역할이 다 있어요. 미소 짓고 있는 사람, 인상 쓰고 있는 사람 다 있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긴장이 되고 내가 이 시험에서 내가 떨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머릿속이 막 복잡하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. 근데 시간을 딱 맞춰서 끝내버리면, 지금 상태에서 그걸 연습을 그렇게 해버리면 그 자리에서는 시간이 더 오버될 가능성이 더 높아요. 그러니까 저는 14분 또는 만약 15분이라면 14분에서 14분 30초에 마무리를 짓는 것으로 저는 연습을 했어요. 그랬더니 현장에 가서 한 30초 정도 시간이 남았거든요. 남는 건 괜찮아요. 오버되면 끊어버리니까. 15분 넘으면 그만하십시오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 시간을 조금 여유 있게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그다음에 손유희를 외워가는 게, 그래서 생활 주제에 따라서 몇 가지 외워가서 도입이나 전이나 주의 집중, 아까 말씀드렸던 다시 모일 때 이런 거 사용하시면 좋아요. 또 동물은 뭐 쥐가 한 마리, 코끼리와 거미줄, 코알라 이런 거 있어요. 생활도구는 주전자라는 손유희가 있어요. 가을은 뭐 도토리 뭐 이런 거 있고, 겨울에는 눈을 굴려서 이런 거 있고, 교통기관은 간다 간다 이런 게 있으니까 이제 선생님들 찾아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또는 이제 생활 주제랑 관계없이 할 수도 있어요. 이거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. 선생님은 혜민이를 사랑해, 사랑해 뭐 이런 식의 손유희로도 또 하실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또 혜민이는 어디 있나 여기 뭐 이런 식으로, 이런 손유희는 어디서나 가능한데 아이들은 주의 집중을 굉장히 잘해요. 이런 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다음에 면접은 거의 비슷한데요. 이제 몇 가지 선생님들한테 안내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, 근데 기출 분석 노트 만드셔가지고 면접 지금 연습하고 계시죠? 네. 그래서 기출 분석하시고 기출 문제 적고 그 밑에다가 선생님들의 대답, 이제 기존 강사님들이 주신 대답 말고 내 생각을 정리해서 다시 정리해 놓는 게 좋아요. 그래야 기억이 나거든요. 그거는 강사님의 의견을 정리해 놓은 거고, 내 의견은 내가 정리를 해야 면접을 봤을 때는 그게 기억에 남아요. 그래서 또 예상 문제 만들어서 또 적어보시고, 그리고 자신감 있게 또박또박 천천히 말하는 거 연습하시고, 아무리 좋은 내용이어도 전달이 안 되면 그거는 이제 첫 번째는 면접관님을 바라보면서 시선을 고루 주시는 게 좋아요. 이게 사람인지라 웃고 있는 사람을 더 많이 보게 돼요. 근데 세 분이 앉아있다면 세 분 골고루 눈빛을 교환하면서 이렇게 하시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또 뭐 땅 밑을 본다거나 이렇게 이야기하시지 마시고, 그러면 좀 소극적으로 보여질 수 있으니까 눈을 고루 맞 이렇게.